오, 해 미쳤다. 엄청 덥겠다 오늘도. 쓰레기 안녕. 나가는 게 맞나 이거? 오늘은 지하철 타고 1군에 갈 겁니다. 오늘도 제 카메라 지나갑니다. 맨날 똑같은 데만 다니니까 할 게 없는 것 같아서 1군에 좀 나가보려고요. 핵 더워서 헥헥거리겠네. 12시 정각이라 그늘 한 점 없고, 이 라면집은 지난주에 다녀왔는데 편집을 안 했습니다. 노잼이라.
어제 지인 생일이라 한잔 해가지고 오늘도 숙취미인입니다. 해장은 또 면으로 하는 거죠. 저는 이걸로 먹겠습니다. 와, 냄새 엄청 좋아요 진짜. 근데 일본 음식에서 이렇게 매운맛을 느끼는 게 쉽지 않아요. 엄청 맵네요. 면도 맛있고 1등이다 이 집이. 호치민 1등이다 진짜. 일본 사람들 괜히 추천하는 게 아니구나 이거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돼지 기름이 그대로 느껴지는 차슈의 꾸덕함 저는 좋습니다. 아, 이 파무침이 진짜 맛돌이네요. 해장 된다 된다. 엄청 꾸덕하고 오일리한데 느끼하지가 않아요. 돼지 비계도 이렇게, 이게 돼지 비계거든요. 이게 돼지 비계 이렇게 다져가지고 넣어놨는데 사실 이게 미소가 아니었으면 이 정도 먹었으면 엄청 느끼하다고 느꼈을 거예요. 와, 미소.
아우, 갈비 냄새. 이 집이 장사가 잘 돼요 아주. 어휴. 아, 더워. 더워만 지금 집에서 나와서 100번 한 것 같은데 여기까지. 티켓을 삽시다. 여기서 카드로 살 수 있어요. Hello? Can I buy a ticket? Yeah? 바손? Thank you. 이러면 되나? 얘를 QR코드를 밑에다가 태그하면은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티켓은 버리면 안 됩니다. 내릴 때까지는. 나갈 때 또 한번 써야 돼요. 제 카메라 이게 이제 GR3X 리코라는 브랜드의 카메라인데 한참 유행을 했죠, 한국에서. 호치민에서도 꽤나 인기가 있었는데 이 GR3랑 X가 있거든요. 이 3X 같은 경우에는 화각이 40mm고요. 3는 28mm예요. 그래서 화각이 좁죠. 좀 더 가까이 찍힌다는 거죠.
저는 좀 망원 렌즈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당겨 찍는 걸 좋아하는데 이건 조금 아쉬워요, 사실. 그래도 제 유라시아 횡단 내내 함께 했고 지금도 제가 좀 마음을 고쳐먹고 자주 들고 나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카메라는 나중에 제가 이게 엄청 고물이 돼도 안 팔 거예요. 그냥 평생 가지고 갈 카메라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지하철역은 거의 사람들의 포토 스튜디오가 됐어요. 그냥 지하철을 타는 게 목적인 사람들도 있지만 사진을 찍으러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베트남에 없던 대중교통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이국적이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이 지하철역의 느낌은. 그래서 엄청 사진 찍으러 많이 옵니다. 지하철은 서울 지하철이랑 큰 차이 없죠. 깨끗해요. 의자는 이거, 이 플라스틱 의자. 근데 이게 더워. 세 칸밖에 없어요, 지하철이. 그래서 한 번에 탈 수 있는 승객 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지하철역도 이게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진짜 깨끗해요. 이게 지금 개통한 지 몇 개월이 됐는데 유지관리가 꽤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라에서 돈을 좀 썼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밑에 찍는 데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찍고 나가면 얘는 이제 버려도 됩니다. 이거는. 이제 덥다는 말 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찌네. 아, 맞다. 다손역입니다. 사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런 거 찍어 놓는 재미가 있어요. 나중에 기억에 남는다고요, 이런 거는 찍어 놓으면. 제 여행 끝나고 바지 사이즈가 4인치가 줄었단 말이에요. 그 사이즈에 맞춰 샀던 바지들이 이제 작아지기 시작해가지고 살이 조금 더 찌면 다시 바지를 큰 사이즈를 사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운동량을 늘려야 살이 빠집니다. 최근에 급격히 또 다시 다이어트 모드에 들어가 있는데 말라 죽겠는데 다이어트가 아니고 이 정도면. 어우, 이렇게 한 2시간 다니면은 저녁에 술 한잔 해야겠다. 이거 육포 돼가지고 다 뜯어먹어도 되겠네.
바짝 마르겠어요. 아, 저 아저씨가 똔득탕 아저씨구나. 호치민에 똔득탕이라는 길도 있고요. 대학교 이름도 있어요. 좀 재밌는 건데, 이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으로 있던 위인들이나 뭔가 히스토리와 관련된 것들로 이렇게 길 이름을 지어놔요. 도로명을. 우리나라로 치면 뭐 그런 거죠. 율곡로. 율곡로 있다, 한국에도. 그런 개념. 한국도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신사임당로는 없는데. 신사임당님은 본명이 사임당인가? 근데 그분 본명을 모르네. 제가 이게 고등학교 때 국사 시간이 5교시라서 수업을 들을 방법이 없었어요. 아, 저거 돌아가느니 지금 일로 이렇게 일로 뺑 돌아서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로타리라서. 차라리 일로 건넜다가 절로 다시 건너갑시다. 자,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이 베트남 신호등 건너는 거 여기 이 동네 근처에서 막 많이 하던데, 이게 사람들 막 영상 올라오는 거 보니까 굉장히 위험하게 하시더라고요. 우선 시선을 일로 줘야 돼요. 이렇게 본인이 갈 때 오는 차량들의 시선을 주고 아이 컨택을 꾸준히 하면서 가야 됩니다. 그리고 뛰었다 멈췄다 뛰었다 멈췄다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그게 진짜 사고 나기 딱 좋은 거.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위험해요. 천천히 걸어가면서 아이 컨택 하셔야 돼요. 아이 컨택. 딱 그 눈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나 안 멈출 거야. 나 천천히 걸을 거야. 지금 속도 요대로 유지할 거야. 알아서 비켜가. 뭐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제 내가 이쪽 바이크를 보다 보면은 얘가 못 비킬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옆에 바이크가 너무 빼곡하게 있어가지고. 그건 내가 보고 있으면 알잖아요. 그럼 보다가 내가 멈춰주고, 그럼 이제 운전자가 야, 나는 죽어도 지금 못 비키겠다 싶으면은 클락션을 또 때려줄 거예요. 그러면 또 멈춰주고, 이러면서 가면 돼요. 여기 오면은 이런 길에서 컨텐츠 찍는 거 좋죠. 재밌죠. 그리고 사실 이렇게 길 건너보는 거 처음 왔을 때는 되게 스릴 넘치는 경험이거든요. 한국에서도 뭔가 교통 이런 데서는 다 법적으로 정해져 있기도 하지만 암묵적인 룰 같은 게 있잖아요. 있나? 다 법규로 제정이 돼 있는 것 같은데 한국은 워낙에 뭐 정해놓은 게 많아가지고, 그죠? 어쨌든 여기도 이건 암묵적인 룰이에요. 이렇게 막 저쪽에서 오는 운전자가 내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길을 건널 때. 그러면 절대 치지 않습니다. 어떤 미친 사람이 사람 치고 싶겠어요. 여기가 이제 호치민에서 굉장히 유명한 포토스팟입니다. 사람 하나 있으면 딱 세워놓고 찍어도 괜찮은데 이게 좀 걸려요, 시간이. 이거 찍으려면은. 이렇게 높이, 높이 찍는 것보다 이런 거 TV 앵글을 조금 낮춰주셔가지고 이 바이크들이 겹치게 해주면은 조금 더 입체적인 사진을 남길 수 있어요.
옛날에는 신호가 있어도 안 지켰어요. 사람들이 그냥 막 오토바이 차고 오토바이가 안 멈추고 그냥 다 쌩까고 갔거든요. 근데 올해부터 저 신호위반에 대한 벌금이 엄청나게 세게 부과가 되니까 다 지킵니다. 역시 금융치료가 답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이 자본주의 세상에 돈으로 조지는 것만큼 무서운 게 없습니다. 이거 복어집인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생겼는데? 저도 한방. 넌 굉장히 생긴 게 공격적이요. 사실 지금 시간대에 나오면은 해가 좀 애매해서 사진을 예쁘게 찍을 수가 없거든요. 밋밋해지죠. 재미가 없는 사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사실 사진이 목적이라기보다는 살을 빼겠다는 일념으로 나온 거라서. 와, 우와, 라이카 이거 뭐야. 멋진데? 이야, 이거 너무 멋진데? 이게 뭐야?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어?
Clear.
네.
You see here, you see.
아,
You see here, you check here.
예. 아,
Check, check.
아, Phim ở đâu? Phim? Phim?
110.
Phim? Phim?
Yeah, phim.
Phim?
Phim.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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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10.
Cái này bao nhiêu?
Cái là 2,500,000 Việt Nam đồng.
À, 2 triệu 500, 2 triệu 500.
500.
À. À. Cái này giống này, này, yeah, yeah.
Giống. Yeah. Cái rẻ hơn, cái này 2,2 triệu.
2 triệu 2, 2 triệu 500.
Yeah.
À.
Cái này màu màu.
Tại vì một sáu, 와, 저 카메라 너무 재밌다. 근데 필름이, 저 사이즈 필름을 구해야 되네요, 저게. 근데 진짜 재밌다. 저런 거 하나 좀 가지고 있으면 하는데, 현상도 쉽지 않겠는데, 저거는? 근데 저런 할아버지들, 저런 골동품 좀 괜찮은 것들 파는 할아버지들은 자기 자부심이 있어서 잘 안 깎아줘요. 막 딜을 치다가, 치다가, 치다가 안 되면은, 아, 그럼 200만 동이라도 좀 해줍시다. 나 지금 이거 뭐, 멀리서 왔는데, 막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리고 제가 베트남어를 그래도 조금이라도 하니까 조금 풀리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 한 200만 동까지, 그러면 한 10만 원 초반까지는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지금 카메라를 굳이 제가 사야 되나 싶어가지고. 아, 여기 봐. 너무 멋있잖아요, 근데. 이 어두움과 밝은 부분이 이렇게 같이 존재해야 사진이 예뻐요. 거기에 더불어서 이렇게 실루엣까지 같이 만들어지면은 또 좋고.
아, 메모리 카드. 여기로 정했어요. 여기로 합시다. Hello. 아메리카노 다 합시다. 땀이 너무 나서 죽겠네. 좀 치우자. 메모리 카드를 안 갖고 나왔냐. 사진 찍으러 나오면서. 씨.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거는 이 GR3X 같은 경우에는 내장 메모리가 있어서 진짜 좋아요. 여보세요? 아, 이것도 시작됐네. 선거철 되니까 아주 지랄 났네, 지랄 났어. 아, 이거 너무 싫어요. 이런 데 쓸 전화세 아껴가지고 다른 데 쓰시라고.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사실 이게 이 PNS 카메라라고 하죠? Press and shoot인가요? PNS 카메라로 엄청나게 좋은 퀄리티의 사진들을 기대하기는 힘들어요. 미러리스나 DSLR 같은 수준의 렌즈를 교환해서 제가 원하는 화각으로 찍는 사진만큼의 퀄리티를 기대하기 힘든데, 그리고 뷰파인더로 보면서 찍는 사진이랑 LCD를 보면서 찍는 사진은 진짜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정말 마음에 드는 사진이 별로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 일상 기록하는 용도로는 아쉬움이 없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으면은 좋아요. 그 큰 카메라들은 잘 안 들고 다니게 되잖아요. 여기가 아메리카노가 이게 34,000동이에요. 그러면 한 2,000원 정도? 근데 맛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그래서 물론 저희 집 앞에 제가 자주 가는 카페가 훨씬 더 맛있고 거기서 35,000동이고 좋긴 좋은데, 시내 나오면 이 정도 가격에 아메리카노 먹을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이런 게 재밌죠, 베트남이. 베트남의 정취가 요런 포인트. 여기가, 제가 지금 뭐 먹을 건 아닌데, 튀긴 거 먹으면 안 돼서. 바나나 튀김이거든요, 이거. 이거 맛있어요, 이거. 되게 오래됐고 유명하고 맛있어요, 이거. 바나나 튀김. 이 옆집으로 이제 이렇게 시장 골목들이 있어요. 아, 여기 봐라. 이거 카메라 가게 봐라. 계속. 야, 매력적인 게 좀 있네. 개인적으로 이런 RF 카메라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귀엽네. 이렇게 잡아 찍어주면은 됩니다.
이런 길을 사실 망원으로 땡겨 찍으면 참 예쁘거든요. 근데 이게 얘도 40mm도 너무 부족해요. 뭔가 사진을 찍기에는. 이 도시의 좀 입체적인 것들을 살려서 찍으려면은 좀 아쉽습니다. 얘가 확실히. 여기가 재밌는 골목이에요. 이 서양 과자들 막 이런 거, 서양 담배 이런 거 많이 팔거든요. 외국에서 온 것들. 이게 다 뭐 밀수도 있고 뭐 여기 생산하는 것도 있고 다 다양한데 이런 걸 많이 팔아요. 우리나라 뭐 옛날 그 남대문 시장 같은 그런 개념이겠죠, 사실. 여기도 지금 보면은 다 외국 수입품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되게 다양하게 팔고 있어요. 한국 것도 물론 많습니다. 여기 위스키 파는 집이다. 이게 다 정품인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많아요, 여기. 일품주로 짝퉁 있겠냐고, 서울의 밤이 짝퉁이 있겠냐고, 그죠? 다 짝퉁 아닐 거예요, 이거 다. 학생들인가? 이런 정취 좋다, 되게. 저 학생만 지나가면 물 하나 마실까요, 여기서? 물 하나 살짝 뭐 더운 것도 더운 건데, 아, 오늘 사진 여행은 성공적이라는 느낌은 좀 없네요. 그래도 칼로리 소모는 확실하게 했으니까 오늘부터는 조금 긍정적인 마인드로 드립도 좀 많이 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편집 소스를 좀 풍부하게 만들려고 그랬는데, 아, 쉽지 않네. <laughs> 더워가지고. 어쨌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